오구가 또 있대요. 와, 바위 밑에요. 나 미쳤다. 이거 나무 뿌리에 이렇게 감겼으네.
아니, 상관없어.
오구삼. 아, 삼 하나 캤는데 내두가 한 20년은 넘어. 여기 사구 하나 하고, 이 이제 방금 올해 첫 사구. 자, 야생사구 이렇게. 강패가 심산행 왔는데 저 위에도 심이 있네.
어디? 감사합니다.
오늘 강패가 심산행 왔는데 어린 새끼삼이 좀 보이네.
인사하고 캐야지.
아니요. 자, 일로 와봐요. 그거 캐면 안 돼요, 그런 거. 예.
인사하고
이상하게 요 하나만 캐, 하나만. 어린 삼이 좀 보이네.
이게 저것은
같이 온 형님, 일단 자 게시해라고.
어리
아직 올해 강패는 삼 하나도 안 캤으나 보기는 많이 봤는데 어리네, 어려. 딸은 상구 딸은 다 알고 있으니까 형님 접대용 하나 캐라 그러고. 자, 여기도 이렇게 삼이 있는데 이건 뭐 강패가 다닌 데는 있는 삼밖에 없습니다. 강패가 다시 나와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냥 웃고 말랍니다. 여기서 옛날에 좋은 삼을 캤기 때문에 이제 한 7년 전에 캤던 자리 한번 가보려고 강패가 오다가 한 6, 7년 전에 이렇게 씨 나왔던 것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강패가 올해 첫 5구에다가 여기 사구 하나 하고 이제 새끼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여기요. 새끼들. 그리고 저 뒤에도 갖고 있고. 이제 이 정도 자삼이 있으면 삼은, 야생 삼은 정말 내두가 있을 겁니다. 아무리 못해도 10년 이상은 컸을 겁니다. 일단 자, 좀 이따가 내도 확인을 해보겠지만, 야, 오늘 첫 심산행 와가지고 오늘 삼을 무척 많이 바쁘네. 남들 이렇게 하면 욕해뿐다, 욕해버려. 남들이 이렇게 강패가 열심히 산행하고 이런 삼들을 보면 올리면 좀 시기합니다. 근데 자, 이제 오구삼 자, 기념 촬영도 하고 서서히 오늘 여기 우리 제자와 저기 내 누구 싸부라는 사람, 우리 백합 싸부입니다. 백합 싸부. 산삼 내가 체험시켜주려고 왔는데 오늘 강패가 땡 잡아봅니다. 땡 잡아버려. 이야.
내가 이거 내려가지고
아, 강패가 오늘 이렇게 삼을 보고 포즈를 한번 해봅니다. 모처럼.
잡아 세
야, 에따 좋다. 자, 이 이제 방금 올해 첫 사구 채심을 해보니까 내두가 제법 있네. 그놈이 좋으면 우리 제자가 저놈이 좋겠대요. 오늘 그 돈 떨어져 가지고 <laughs> 우리 지금 이거 기름값 해야 되는데. 자, 아깝게 이거 새끼들
어휴, 3.
가면서 새끼들은 좀 빼고 해. 새끼들은 또 이쪽으로 옮겨야 되고.
넓게 파야 할 것 같아.
알았어요. 그게 좋으니까. 근데. 아이고.
그나마 배가 퐁퐁한 거지. 괜찮겠는데?
오늘 그 깽이가, 그 낙갱이가 이제 삼을 좋은 삼을 많이 캐가지고 그 삼도 많이 캐봤는데, 그 놈을 안 가져왔잖아.
오늘 안 갖고 오네.
나무 뿌리게. 야생삼은 딱 봐봐요. 삼이 바로 위에서 내두가 있잖아. 야, 뭐 삼이요.
좋다.
뭐 크다.
여기,
좋다.
오음이 좋은 거.
뭐요?
뭐야?
형 잘 캐.
아이고, 봐. 야생삼은 삼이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오음.
자, 내도 이렇게 이제 꼬여 있고, 야, 이거 내도, 야, 진짜 약도
와, 또, 저건 뭐,
와우.
잘 먹겠어. 아이고.
오음이, 이건 몇백만 원짜리네, 진짜.
자, 이제, 자, 오늘 모처럼 신령님이 이뻐 예쁘네. 아, 딱 그저께 제지해줬다고요.
아,
아이고, 가만있어.
와, 진짜 좋은 거. 뭐, 볼 것도 없네.
뿌리 안 상해야 돼.
조심 계속, 진짜. 뭐, 뿌리, 그냥.
이쪽은 갔다, 이거 너무 밖에 있어가지고요.
야.
이 삼이 많이 고생을 했던 삼이네.
오래간만에.
거기 꼭, 뭐, 인삼이, 뭐, 큰 것만 같아.
아, 위에만 있어가지고 얘들이 지금 여기 지금 벌목을 숯가꾸기 하고 나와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한 상이네. 와, 어마어마하다.
가만있어. 이거 니가 이거 너무 살려야겠지. 이놈들은, 이 야생삼들은 이 부엽도 위에만 이렇게 딱 자라고 있습니다. 자, 얘들이 뭐 이렇게, 그러니까 삼은, 야생삼은 항시 이렇게 위에만 있는 거야.
우와.
땅속으로 안 들어가. 땅속에는 어차피 사람이 씨를 내리니까 밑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아이고, 강배가 아직까지는 흥분이 안 되네.
뭐, 나는 흥분됐니?
그거 삼 조심, 삼.
아니, 아니, 이거 안 봐, 안 봐. 봤어. 걱정하지 안 봐. 난 여기다 뭐 사자 사고.
요쪽에도 힘을 하나 또 박았구나. 그러니까요. 아, 요리 봐봐. 요 밑으로 붙여봐요. 자, 밑으로 또 박았지. 이쪽으로 또 가야 되지.
밑에까지는 좋다, 좋아. 예쁜 난다.
조심히 캐.
아, 그러니까, 요 나무, 이거, 나무 밑으로 들어가.
잔뿌리가.
아,
와, 오구 진짜 좋다.
좋진 않아. 우리 이거.
아, 내년에 좋은
자, 자. 아니, 됐어. 이거 저기야. 됐어. 이야, 내두가요. 완전 짓눌려가지고.
인상같이 커보네.
그런 소리를 하지 말고.
아니, 이제 우리 계속 약통을 보다.
<laughs> 요 색을, 약을 여기, 야, 삼 하나 캤는데, 내두가 한 20년은 넘어 보이고요. 삼이 색을 잘 입었는데, 이게, 이런 색을 입어야지 약평이 좋습니다, 삼이. 자, 오늘 강패가 올해 첫 적대 산행 왔다가 땡을 잡아보는데, 이걸 누구 삼입니까? 제가 보고 제가 캤으니까 강패 거요. <laughs> 아니면 서희 나눠 먹어야 될까? 이거 궁금하네요. 자, 이 정도 하면 솔직히 옛날 같았으면 가격이 꽤 나갔습니다. 자, 사구삼 보고 강패가 이렇게, 자, 3월 올해 첫 침산행 왔다가 이렇게 대박 날지 몰랐습니다. 아, 왕대박입니다, 강패. 아이고, 우리 신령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신령님. 감사합니다. 아따, 또 내일 모레 또 막걸리 딸로 와야 되겠네. 미쳤네. <laughs> 이도 모르잖아, 삼이 어디 있는지.
여기 있잖아.
<laughs> 아, 알았어.
반장하고 진짜. 아, 나도 완전히 뭐하나 뭐.
야, 창고가 여기 두 개 있네. 저기 하나 있고.
저기 저 거기 흑살이 껍질 알아보네 완전히.
야, 이거 창고가 이렇게 있는데 이건 어디다. 아, 오늘 삼을 좀 보기는 보는데 어린 삼이 많네요. 아까 여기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삼이 아주 어린 게 또 있네.
아직 나도 흑살이 껍질 알아.
상구가. 야, 여기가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요. 여기 큰 삼은 안 나올 수도 있어. 좋은 거. 얼른 자, 삼을 빨리 찾아보십시오.
거기 치는 봤는데
딱 정확히 2m 앞에다 놔두고도 삼을 못 찾는 사람 있네요. 아, 나 미쳐버려.
야, 거기
와, <laughs> 저기 삼이 저렇게 있는데.
여기 하나 있고.
아, 이제서야 이제 찾았네. 아이고, 나 웃겨버려. 아, 자, 잘 찾아보십시오. 저 위에도 또 하나 있으니까 나는 다 보여. 자, 이렇게 삼이 오늘따라 이게 많이 있네, 이거. 야? 몰라. 야, 저게 거기서 캤는지도 몰라. 야, 이거 상고인데. 야, 딸을 물고 있네. 잘 찾아봐요.
아니,
그쪽도 안 가봤어, 나는. 그쪽도 있을 수도 있어.
야, 안 밟아.
밟지 말고, 사모님.
이게
거기는 수급들이 넓어. 야, 오늘 그 삼 대박 났네. 자, 그 위에 거 찾아보시오. 자, 3에 있지만 놔두고 지금 체험을 하고 있는데 3을 못 보고 있네. 하나는 찾았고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싱싱자리 있는데.
오늘 이제 거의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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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니다. 아, 이제 찾았습니다. 거기 있다고 지금 딱 손짓하네. 자, 저기 저렇게 삼이 있네요. 자, 4구짜리 저 밑에 하나 발견했대. 빨리 가야 되겠네.
빨리 가네.
<laughs> 자, 삼을 적당히, 세 뿌리 캤으면 됐지. 그만큼 얼마나 캘라 그래. 자, 여기 사구 하나 있습니다. 뭐, 이제 11시 됐다고 이 양반 뿌리를 뺀다는데, <laughs> 우리는 자, 강패는 지금 아까 그걸로 만족합니다. 두 뿌리로. 뭐, 욕심 안 부려요, 삼. 뭐, 하루 종일 한다 해도 고생, 생고생마지. 오늘 못 캐면 또 내일 캐고, 그렇게 삼을 캐는 거지. 강패는 이제 좀 이따 하산할 겁니다.
아까 여러분 보면 이게, 여러분 조금, 아니, 쫓겨나서.
좋죠? 뭘 똑같죠? 삼 좋아요.
쫓겨났다고.
조금 낫다고? 이 양반이.
저 우기치는 캐지 마.
아니, 두 뿌리 캐오려면 캐고 알아서 하셔.
아니.
나는 그런 건, 그, 뭐, 손 안 대니까. 또 오구가 또 있대요. 와, 바위 밑에요. 나 미쳐본다. 이거 갖고 하나 있고요. 이거 뭐야, 이거. 오늘 꼭 강패. 어째 이게 꿈자리 좋았나? 이거 이제 오늘 또 산신령한테 술 두 잔 올려야 되겠네. 한 잔만 올리려고 했더니. 자, 야생삼은 이렇게. 아따. 주들 살고 싶은데 삽니다. 이건 뭐지? 이상한 게 있어. 나도. 이게
아, 여가 있구나. 여가 있어?
있어요?
뭐 있어? 이거.
뺑이 머리 밑에 줘봐.
요거 줄까?
아니요. 이거 큰 놈이에요.
아니,
여기 바위가 많아가지고 안 돼.
이것도 거기야 좋아.
아니에요.
자, 요.
아니, 가만 있어봐요.
좋아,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이거 뭔 뿌리 같은데 이상한 거 있어.
나는 뛰어가서 나도 오구짜리 하나 봐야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응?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
내가? 시키는 거 안 하면 또 안 캐준 게 시키는 데 또 시작하겠지.
아따.
에이.
내 땅에 뭐 이런 데가 이렇게 딱딱한 땅에 붙어있나? 뭐 다. 씨발, 내가 삼키면서 이렇게 힘든 거 처음 봤네, 이 새끼야. 이 좋은 사람 아니면 나쁜 사람이다. 그렇지, 하네.
나쁜.
사고만 못할 것 같은데.
나쁜 삼이라, 나쁜 삼이라, 나쁜 삼이라.
야, 가만히 있고 이상한 소리인데.
나쁜 삼이라, 나쁜 삼이라.
삼이 이거 뭐 이거 청물의 뿌리요?
뭐야, 뭐야.
뭐 청물의 뿌리 같기도 하고 나무에 지금 달라붙었대.
맞아.
아이고.
오늘 삼이 엄청 큰 놈이구만.
에이씨, 실망. 자, 자, 형님 이렇게. 자, 강패는 아유 이렇게 엉망 이런 나무 뿌리 위에 삼이 붙어 있는데, 아이고 쓸만하지 않아서 그냥 놔둬본다 캐다가 이거 나중에 그냥 묶고 말아본대. 이제 저기 우리 사부 백합 사부보다 캐라고 가지고 몸보신이라고 캐기 힘들다. 아이고 저렇게 전디가 잘해. 그러니까 삼이 제대로 못 자르지. 봐봐, 요 이렇게 딱 나무 뿌리에, 자, 삼이 이렇게 나무 뿌리에 이렇게 감겼으네.
아까, 자네 상관없어.
<laughs> 아, 상구나 오구나 그게 아니고, 이 봐봐 형님, 이렇게 고생한 사람이 상구 오고 안돼. 삼이 이렇게 고생을 했네. 이야, 뭐?
이거는,
니 놔둬버려. 자, 삼이 이렇게 고생했네. 이야, 나무 뿌리입니다. 나무 뿌리 오구가.
이게
야, 오구삼이 나무 뿌리. 493입니다. 이건 493도 고생을 많이 했네. 거기가 아까 삼을 캤던 자리가 햇빛이 좀 들어오고 그래서 애들이 좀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내도 형성 이렇게 되는 과정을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고생을 했다고 보이네요. 493이나 뭐 593이나 나이는 비슷하게 보이지만 그래도 593이 나이가 더 많고 493도 한 15년 정도 보이네요. 올해 첫 강패가 오구삼 캤는데 쓸만한 거 하나 캤네.